깨끗하게 씻어주는 거예요. 외부에서 들어오는 음식들을 다 제한하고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열량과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을 다 골고루 맞춰서 한 끼의 균형 잡힌 식사를 대체할 수 있는, 그리고 비타민, 미네랄을 따로 더 엄청나게 섭취해주는 거죠. 한마디로 내 혈관, 내 세포 곳곳에 비타민으로 샤워를 해주는 겁니다. 체지방 감량의 단계는요, 깨끗하게 씻어낸 몸에 일정량의 식사. 식사는 어떤 종류가 좋으냐면 지중해식으로 야채, 생선, 과일 이런 식사. 그리고 세계 장수국으로 유명한 나라들 있죠. 오키나와식, 지중해식 이런 식사들이 좋아요. 올리브 기름 좋죠. 그리고 요거트 좋아요. 그리고 익히지 않는 생야채 그런 것들. 건강한 신진대사가 지속돼서 본격적으로 체지방을 감량해주는데 이때도 역시 키워드는 충분한 비타민과 미네랄입니다. 그럼 원하는 단계까지 체지방을 감량을 했다. 그런데 우리 뇌는요, 우리 체중이 어느 정도까지 이르렀을 때 환원하고 싶어하는, 되돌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항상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내 뇌에 인지시키기를 내가 지금 빼놓은 나의 현재 몸무게가 내 거야 라는 걸 주지시키는 데까지 얼마가 걸릴까요? 네, 삼 개월이 걸려요. 그럼 이 삼 개월 동안에는 그 몸무게를 유지를 해줘야 되겠죠. 요요 없이 유지시키려면 내 식습관, 그리고 내가 굶지 않고 비타민을 섭취하고 식사를 하면서도 먹으면서도 유지될 수 있는 게 매우 좋겠죠. 그게 바로 삼 단계입니다. 일 단계는 아침, 점심, 저녁을 뉴트리밀 식사를 해주고요. 식전으로 식전, 간식, 간식, 자기 전 하루 네 번씩 식이섬유를 섭취합니다.
나 저걸 안 했네.
그리고 충분한 비타민과 무기질, 헬스팩, 그리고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바이오메가, 모세혈관 청소를 도와, 도와주는 플라바놀 씨 삼백, 그다음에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조절해주는 코키놀 삼십, 그리고 우리 몸의 가장 중요한 해독과 저장 창고인 간을 도와주는 헤파실, 이렇게 제품을 드시면서 중간중간에 간식은 오이 같은 것들, 저지방 우유 같은 것들은 한 잔씩 드셔도 무방합니다. 디톡하는 동안은 절대 아무것도 입에 대지 않겠어, 이러다가 대부분 힘들어서 포기하시는데 스트레스를 받아서 일주일을 못 견디시느니 차라리 간단한 견과류, 삶은 계란 한 개 정도, 이 정도 드셔주시면서 버티는 게 낫죠. 이 단계는, 아, 이 단계 들어가기 전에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보통 일 단계 하고 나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게, 저 일주일 동안 아무거나 안 먹었는데 내가 어떤 마음으로 일주일을 버텨서 왜 살 안 빠져요? 이런 분들 되게 많아요. 생각나세요?
무섭다.
네. <laughs> 일 단계 안 빠져요.
왜냐하면 체지방이 태워지는 기간이 아니에요. 일 단계 때는 내 몸 안에 들어있는 소변을 제거하고 몸에 과잉으로 축적되어 있는 수분을 좀 빼주는 그런 단계지, 독소를 제거하고 청소하는 단계지 아직 지방이 태워지는 단계가 아니에요. 그럼 지방이 이 단계, 체지방 감량의 단계에서 태워지는 게 이렇게 연구 결과에서도 나와 있듯이 내가 뭔가를 시작하고 나서 음식에 제한을 두고 나서 일 일에서 삼 일이 지날 때는 물만 빠져요. 지금 수분 칠십 퍼센트 보이시죠? 십 일에서 십삼 일이 지나가고 났더니 이때는 지방이 한 육십구 퍼센트 빠지는데 아직 단백질이 많이 빠지고 있어요. 단백질도 빠지는 기간이에요. 이 단계 한 일 주, 이 주 딱 했는데 어, 지방은 조금 빠졌는데 저 단백질도 빠졌는데요. 유사나 다이어트는 단백질이, 이게 근육량이 는다면서요. 중간에 멈추면 안 돼. 적어도 삼 주 정도는 지나가야 이제 수분이 빠지는 게 멈추고 단백, 지방 태워지는 거 보이시죠? 팔십오. 그러면 이걸 그래프로 표현했을 때는요. 이제 막 시작했을 때 체지방률이 처음에 체중이 조금 변화했는데 보이지만 체지방이 오히려 처음에 좀 살짝 늘다가 훅 꺼져서 삼 주에서 사 주 텀 지나갈 때 여기에서부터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그 말은 곧 살을 빼고 싶다면 내가 이 살을 지금 찌워놓은 게 몇 개월, 몇 년인데 이걸 어떻게 욕심 많게 한 일 주, 이 주 만에 빼려고 그래요. 일 년 만에 찐 살이면요, 이 년이 필요하고요. 육 개월 만에 찐 살이면 일 년이 필요하고 찐 기간만큼 두 배 이상의 노력을 들여야 됩니다.
너무 비싸.
이 단계는 한 끼는 일반 식사하세요.
칠십육 해야 돼?
근데 이 한 끼가 굳이 점심일 필요는 없어요. 나는 오늘 저녁 식사를 해야 되는 날이에요 라고 하면 메뉴를 정리, 정리하시고 이 저녁에 뉴트리밀을 옮겨오면 돼요. 중요한 건 하루 세 끼 중에 한 끼는 일반 식사, 두 끼는 뉴트리밀 식사라는 거죠. 간식도 여전히 견과류나 삶은 고구마 같은 것들 드셔주시고, 근데 이 일반 식사에서 이왕이면 간이 덜 세게, 이왕이면 국물 음식보다는 건더기 음식으로, 그리고 졸여서 먹는 그 멸치 조림 이런 거보다는 그냥 좀 순한 반찬 있죠. 빨갛고 맵고 짜고 이런 거보다 좀 백김치라든지 이런 식으로 한식이 가장 적합합니다. 거기에 야채를 많이 곁들여주면 더더욱 좋겠죠. 그럼 삼겹살이 좋을까요? 수육이 좋을까요?
삼겹살.
아는데 우리 맨날 삼겹살 먹으러 가지.
맛있어요.
그쵸. <laughs> 삼 단계가 바로 유지 단계예요. 유지 단계는 한 끼 식사만 뉴트리밀로 대체하는 겁니다. 그리고 식사는 정상, 정상적으로 두 끼를 해주는 건데 이때도 굳이 아침 식사를 뉴트리밀로 할 필요는 없어요. 내가 오늘 약속이 없다 그러면 가장 다이어트 할 때 사람들 많이 언제 식사를 조절하죠?
저녁.
저녁 식사를 많이 조절하죠. 그럼 뉴트리밀 식사를 저녁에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일, 저녁 식사 뉴트리밀을 바꿔주고 일찍 자면 몸의 부담이 덜하겠죠.
근데 여기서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건 영양제, 비타민과 미네랄, 그리고 오메가쓰리, 그리고 콜레스테롤 잡아줄 수 있는 코키논, 모세혈관 잡아줄 수 있는 씨삼백, 그리고 여기서 헤파실 그냥 꾸준하게 드셔주시는 게 좋아요. 하나 곁들이자면 마그네칼 D 곁들여 주시고요. 거기다 하나만 더 넣자면 이프라임까지 넣어주세요. 이게 요즘에 지금 가장 핫하게 그 유사나 우리 유더베스트 그룹 내에서 사업을 잘 하고 계시는 그 의사 리더님 있죠? 이병진 리더님. 그분이 추천하시는 방법이에요. 이 단계는 반드시 시행하고 이 단계를 시행할 때도 제품을 줄이지 말고 헬스팩, 오메가, 마그네칼 D, 이프라임, 씨삼백 코키논은 꼭 들어가라. 그게 가장 과학적인 방법이에요. 자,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한 필수 영양소에 대한 정보인데, 그러면 마그네칼 D, 아니 헬스팩에 들어있는데 왜 굳이 더? 왜냐면 칼슘과 마그네슘은요, 칼슘은 지방으로 결합해서 몸속으로 들어온 지방을 밖으로 내보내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신경을 안정시켜줘서 배고픔으로 인해 생기는 짜증과 날카로움을 좀 잠재시켜줍니다. 그리고 비타민 D, 한국인들은 비타민 D가 워낙 결핍인 상태로 태어나는 아시아 인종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탄수화물 중독인 많은 분들이 비타민 D 결핍이라는 보고가 있습니다. 비타민 D만 충분해도 밀가루를 보고 미친 듯이 뛰어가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오메가쓰리는 혈액순환을 도와서 노폐물을 체외로 빼주는 효과도 있고요. 기분을 좋게 하는 이런 세로토닌과 도파민의 농도와 기능을 향상시키는 기능도 있습니다. 게다가 중성지방의 농도도 낮춰주지요. 비타민 B군은 헬스팩에 정말 듬뿍 들어있는 거고, 특히나 헬스팩에 들어있는 비타민 B, 뭐 비원, 비투, 비식스, 비트웰브의 양은 타사의 성인 비타민에 비해서 천 배, 천이백 배, 천오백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열 배, 열다섯 배 정도 더 많은 함량을 띠고 있는데, 그래서 헬스팩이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굉장히 좋은 것이 체지방을 더 잘 태워주는 거예요. 대사 능력을 업시켜주니까. 바로 이 헬스팩, 에너지 대사를 위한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항산화 부스터면서 마그네슘 정제라서, 자, 디톡은 하고 싶지만 비용이 너무 부담스러워요. 그럴 때 뭐 넣으시겠어요?
헬스팩.
또 하나 더 넣으면?
오메가.
음. 정말 모든 아까 말씀드렸던 제품들 있죠. 씨삼백 코키논, 그리고 마그네칼 D, 헤파실, 오메가 헬스팩이 다 들어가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 이상적이지만 현실을 무시할 수는 없어요. 대신 그분들한테 얘기는 해줘야 돼. 다른 분들보다 조금 반응 시간이 오래 걸리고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다. 그렇지만 분명히 효과는 있을 거다.
오메가. 오메가는 건강한 혈중 중성지방 유지에 도움이 되고, 그리고 혈관의 청소, 그리고 혈관에 생겼던 염증들을 잡아주는데 매우 유용하게 쓰입니다. 유사나의 오메가는 특히나 레몬 오일이 함유되어 있어서 비리지 않고요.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를 적정히 갖고 있기 때문에 일일 권장량 섭취로 천오십 밀리리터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 필수 영양소 또 볼까요? 코엔자임 큐텐. 코엔자임 큐텐은 에이티피 에너지 생성에 매우 필요하니까. 저는 유사, 디톡하고 나서 배고픔은 모르겠어요. 그런데 왜 자꾸 힘이 빠지죠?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심리적으로도 못 씹어서 생기는 스트레스가 있을 수도 있고요. 실제로 이분이 정말 에너지 대사를 잘 못하고 있기 때문이기도 해요. 그럴 때는 우리 어렸을 때 집에 연탄 떼고 이럴 때 연탄불이 잘 안 붙으면 거기다가 뭐 넣어줬어요?
번개탄.
번개탄 넣어줬죠. 이게 우리 몸에서 번개탄 역할을 해줘요. 훨씬 더 활활 잘 타오르도록 불쏘시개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유산균은 비만 유발 유해균을 억제한다는 연구 논문이 있었어요. 그리고 장환경 개선을 통해서 내 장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는 효과도 있죠. 식이섬유는 포만감을 준다는 점에서 일단 다이어트할 때 꼭 필요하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이눌린 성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리적인 배변 활동에도 도움이 물론 되지요. 그래서 준비했던 게 코키논 삼십, 유사나에는 코엔자임 큐텐의 제품으로 코키논 삼십이 있습니다. 항산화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돼요. 그 코엔자임 큐텐이 단순히 예전에 광고했던 것처럼 피부에만 좋은 게 아니라 우리 세포들이 다시 젊어지고 재생되고 복원되는데 많은 역할을 해주고 있고요. 우리 보통 항산화에 좋은 비타민 뭐하고 뭐라고 알고 계세요? 비타민 C, 또 비타민 E 있죠. 비타민 C와 비타민 E가 제 기능을 잘 할 수 있도록 가서 격려해주고 에너지를 넣어주는 게 바로 코엔자임 큐텐이에요. 그리고 에이티피 에너지 생성 대사에 필요하니까 기운이 없고 기력이 딸리는 분들, 혈압이 높은 분들은 높은 혈압을 안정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요. 혈압이 낮은 분들도 낮은 혈압을 다시 안정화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루 구십 밀리그램의 코엔자임을 섭취할 수 있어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한 알씩 드시면 되는 제품입니다. 프로바이오틱은 이 한 포에 지금 백억 마리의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는데 오십억 대 오십억, 비피도박테리움 아니말리스 비비십이라는 이 균주 오십억, 그리고 락토바실러스 람노서스 엘지지라는 균주 오십억. 우유와 당류가 무첨가되어 있고 우유 알러지 있는 아이들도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유산균입니다.
자, 이게 우리가 밥 대신에 먹는 뉴트리밀이죠. 한 끼 식사에 이백삼십오 킬로칼로리, 탄수화물과 단백질, 식이섬유, 칼슘과 비타민, 미네랄 다 포함되어 있어요. 자, 주변에 빈혈이신 분이 있어요. 그런데 유사나 제품에는 철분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 없잖아요. 그런 분한테는 뉴트리밀을 권해주세요. 뉴트리밀에는 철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그분께는 비타민 C 섭취를 권장해주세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먹고 있는 음식에서의 철분 흡수를 도와주는 건 비타민 C입니다. 그러니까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 있어요. 어, 철분이 필요한, 철분을 처방받는 그런 분이 있는데 유사나 제품에서는 뭘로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뉴트리밀 추천합니다. 화이버지, 장내환경 개선과 그리고 식이섬유로 구성되어 있고, 이눌린이 예전에 이 제품이었을 때는 이눌린이 주성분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차전자피가 주성분으로 바뀌었고요. 강력한 항산화를 위해서 프로프라바놀 씨삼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비타민C와 포도씨 추출물 이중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프로안토시아닌 포도씨에서 추출했어요. 심혈관계 질환 예방에 굉장히 좋고 동맥경화, 그리고 노인성 치매, 항알레르기와 항바이러스, 면역 증강 효과에 좋아서 오메가, 오메가쓰리 성분이 큰 혈관의 청소를 도와준다면 큰 혈관이 지나가고 난 뒤에 작은 혈관들은 바로 프로프라바놀 씨삼백에 맡기면 됩니다. 개인 건강에 따라서는 헤파실, 간을 터치해주는 거고요. 알로엔즈, 소화기관이 약하신 분들에게 권할 수 있죠. 자, 디톡을 본인이 하시면서 뉴트리밀 먹고 나서 속이 되게 미식거리고 불편하고 토할 것 같았어요 하시는 분 계셨나요?
첫날.
첫날만 그러셨나요? 저희 시어머니는 되게 심하셨어요. 특히나 처음에는 안 그러시다가 오 일에서 칠 일 지나고 나니까 분출형으로 뿜으셨어요. 근데 우리 어머님이 위가 안 좋으시거든요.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이 뉴트리밀 들어갔을 때 굉장히 울렁거림이 심하고 그리고 미식거림, 심지어 토하기까지 하는 경우 있는데 그건 분명히 좋아져요. 이 과정을 믿음으로 버티시면 좋아진 대부분의 소비자분들은 어떻게 해요? 이거 먹으니까 나 토한다. 이거 나랑 안 맞나 보다. 그러고서 중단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꾸준히 드셨던 분들은 이제 일반 식사를 하시고 나신 후에도 위에서의 더부룩함이나 불편함을 많이 감소됨을 느끼시고 뉴트리밀을 드시면서 처음에는 고함량의 영양이 들어가니까 위 벽이 자극을 받은 거죠. 저는 위쪽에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저는 한 번도 위내시경을 해서 위염이나 이런 걸 진단받은 적이 없어요 하더라도 위, 위가 예민하신 분들은 그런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먼저 물어보세요. 혹시 위장관계가 많이 예민하신가요? 자주 체하시고 자주 위가 콕콕 쑤시거나 소화를 잘 못 시키거나 예민하면 바로 속부터 아프신가요? 하고서 이때 추가적으로 알로엔즈 들어가주면 굉장히 좋아요.
자, 리셋 프로그램의 체험 사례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이분은 둘째를 낳고 일 년이 지난 몸인데 살이 안 빠진 거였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디톡스를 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이 정도로 지금 감량이 되셨어요. 조금 차이 나는 거 보이세요?
네.
되게 빵빵하게 있던 게 일주일 만에 이 정도 빠진 게 대단한 거죠.
찍어놓을 걸. 찍어놓을 걸.
이분은 마르셨지만 이렇게 부분적으로 복부 비만이 조금 있었어요. 일 단계 후에 이 단계 때 찍은 사진인데요. 어때요?
들어갔어요. 들어갔.
네. 말랐어도 관리하고 싶잖아요. 말랐, 우리가 볼 때는 말랐는데 본인들은 꼭 살 빼야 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본인들이 허벅지가 뭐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 배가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 그런데 이렇게 마른 사람들도 가능하다는 거. 건강하고 아름답게 사는 데는 분명히 운동도 필요할 거예요. 그렇지만 운동과 영양이 좀 이렇게 함께 들어가지 않으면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 몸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어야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을 가질 수 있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영양이 팔십 퍼센트, 운동이 이십 퍼센트, 이 두 가지가 제대로 잘 병행되었을 때 그때 우리는 이렇게 예쁜 몸매를 가질 수 있을 거예요. 유사나의 제품으로 내 몸을 청소하고 이 깨끗한 상황을 꾹 유지하면서 예쁜 몸 갖고 예쁜 피부 갖고 그렇게 살아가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